안녕하세요. 차분하의 잡수다 엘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네, 일주일 만에 또 만났네요. 오늘은 제가 추천한 책 아큐정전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은 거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어요. 세계문학전집에 여기 있었거든요.
그게 어떻게 세계문학 전집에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있었어요.
이 책이?
예.
음.
그래서 처음 읽을 때는 바보 얘기네 이런 생각을 했죠. <laughs> 바보다, 자기가 맞았는데 자기가 때렸다고 생각하네 이러면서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또 청소년이 돼서 이제 읽었을 때는 아, 약간 역사적인 그런 배경이 있다는 거를 보고서는 아, 이런 내용이구나 했고, 이걸 또 3년 전에 한번 그 독서토론 모임에서 읽었는데 그때 읽으면서 좀 더 이제 좀 아, 이게 이런 내용이 저변에 깔려 있구나라는 거 보면서 아, 이렇게 비판적으로, 예, 답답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나 중국이라는 자기 조국을, 예, 그때 또 한번, 예, 읽었죠.
아마 어린이 세계문학 전집에 있었던 까닭은 이 책이 참 유쾌하기 때문이지 않았을까요?
음, 음, 음.
이게 음.
그쵸. 심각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재밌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생각 없이 읽으면 참 재미있는 그 엘린 말대로 정말 바보 이야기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네요.
네. 음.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서양 세력이 지금 막 위협을 하고 있는데 자각하지 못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자기 위안만 하면서 그냥 근대화의 시기를 그냥 어물쩡 넘어가려고 하는 그 자국의 국민들이 굉장히 답답했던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제 소설로, 예, 쓴 글입니다.
그러면 자국의 인물들이라면 중국인들을 아큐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제 표현을 한 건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전근대적인 약간 중국인, 예.
음.
그게 이제 주제겠죠. 저는 또 항상 영화와 비교를 하게 되는데 저번에도 제가 기생충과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떠올랐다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저는 이걸 보면서 매트릭스가 떠올랐어요.
어떻게 매트릭스랑 아큐정전이 연결이 되죠?
이 안에, 그 매트릭스 안에 사는 사람들은 현실을 몰라요. 밖에 어떤 위협이 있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지만 그냥 안에서 행복하잖아요. 아큐정전도 내부적으로는 그냥 행복해요. 어떠한 밖에 변화가 있던 자기를 위협하던 그런 건 아니야. 내 위주로 그냥 생각하면서 그냥 별 변화를 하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살죠.
음, 그렇죠.
음,
왜 그 매트릭스에서도 알약 선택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 알약을 선택하면 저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겠나.
음,
정말 현실을 알게 되는 거니까.
음,
근데 선택을 하죠, 주인공이. 근데 여기서는 선택의 여지도 없을 뿐더러 그냥 어떤 변화가 있다는 거, 선택 사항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그냥 바보처럼 지내는 거죠.
음. 그쵸. 여기서 아큐라는 인물의 특징을 보면 참 독특한 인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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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독특한 자기 정신 승리법이 있죠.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자존심은 세갖고 항상 자기의 체면을 건드리거나 하는 그런 대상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못 참고 폭발을 하잖아요.
음. 자존심이 엄청 세요.
예, 그리고 막 다투고. 근데 결국 결과는 항상 얻어맞는 사람이죠, 아큐가.
그렇죠. 음,
근데 얻어맞았으면 보통은 완전 통안의 눈물을 흘리면서 뭔가 반성을 하고 뭔가 처절하게 예, 변화를 깨할 텐데 여기서 아큐라는 인물은 독특하게 그 단계 전까지만 딱 가요.
음, 그렇죠. 변화를 꾀할 텐데. 음,
그 단계까지 가지 않고 아, 쟤가 날 때린 건 자식한테 아버지가 맞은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를 더 높은 대상으로 올려놓죠.
음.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지렁이한테 사람이 밟힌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자기를 때린 사람보다 항상 높게 놔두면서 스스로 위안을 찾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정신승리.
음,
정신승리를 해서 본인이 다시 의기양양해지고, 그 다음에 또 술을 마셔. 그리고 노름판을 가죠. 항상 여기 이렇게 돌잖아요. 예, 순환하면서 계속. 그래서 왕년에 잘 나갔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돌아다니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인이 나오잖아요. 난장이가 쏘아올린 그 작은 공에서도 거기 난장이었잖아요.
음, 음.
약자가. 여기서도 역시 거인이 굉장히 부자.
네, 아주 갑부 성내에 사는 지주.
굉장히, 네네네네. 높은 관리였죠.
예.
그쵸? 그래서, 자기가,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웃겼어요. 자기가 자기 뺨을 막 때리면서 만족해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
맞아요.
승리감에 도취되는 거야.
예.
예. 아, 이거 정신이 정말. <laughs>
심각한 거죠. 그래야지만 살 수 있나?
그쵸. 예, 예, 예.
그 극도의 합리화를 해야지만 그런 걸까요?
음, 음. 그러면서도 만만한 자에게는 시비를 걸고 또 비구니한테는 성희롱 같은 거를 또 하잖아요.
음, 맞아요.
정말 인간 말종이라고 해야 되나? 찌질이 중 진짜 찌질이.
음, 네.
예, 그렇죠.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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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가 이제 그 당시에 중국인들의 모습이었다고 하면 그냥 저는 그때 의문이 들었던 게 이런 중국인들의 모습이 우리 한국인들하고 좀 비슷한 점이 있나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겠죠. 볼 수 있는 사람들이죠. 사실 저는 요새 오히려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환경 탓하고 남 탓만 하고 운명 탓하고 뭐 정부 탓하고 정책 탓하고 뭐 네, 그러면서 자존심만 세면서 그러면서 약간 허세만 부리는 이런 사람들 저는 주변에 많이 봐요.
음, 음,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많죠. 음. 아, 그러네. 그렇게 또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음, 네네.
많이들 허영에 빠져 있고, 자기 잘못은 없고, 남 탓하는 사람 보면 아큐의 모습이 우리 국민한테도 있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세상 탓을 하는 게 가장 쉽잖아요, 사실은.
그쵸.
그거를 돌파 못 하니까 그냥 세상 탓을 하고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이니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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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국은 제자리잖아요. 뭔가 그래도 자기 자신의 잘못을 알았을 때만 사람이 또 한 발 앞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
음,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그렇다 해도 우리나라 국민은 그런 그 전체적인 모습은 약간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워낙 그 대륙이 큰 대륙의 사람이라는 그 자존감과 자신감이 대단하잖아요.
네. 음, 네.
예전에 제가 뭐 외국에 나가서 중국인 친구들을 보면 그 자부심이 진짜 대단하거든요.
음, 음.
걔네들 하는 말이 미국을 상대할 수 있는 나라는 세상에 우리나라밖에 없어 하는 그런 말.
중국밖에 없다라고 얘기 많이 하죠.
그리고 대만 아이들 이렇게 얌전히 앉아 있는데 대만은 우리나라야.
야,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그런 정말 자신만만한 친구들인데 그만큼 이제 그 자존심도 세고 우월주의가 뭐 도대체 이제 중국의 그 긴 역사 동안 계속 뿌리 박혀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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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월주의. 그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그런 우월주의는 좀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좀 폄하하지 않았을까요?
한이 서린 민족.
한이설이, 작은 나라, 소국, 뭐 이런 식의 개념이고, 그래서 더 열심히 했고, 더 열심히 달렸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국보다 강한 문화 선진국이 됐잖아요.
<laughs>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거는 조금 뿌듯하게 생각하는 바예요.
음, 음.
음.
어떠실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현실 속에 살면서 그냥 그거를 잊는 방법을 택하면서 그 괴로움을 에, 직진하지 않고 직시하지 못하는 삶.
어우, 안 되죠.
아니면, 네.
왜냐면 제가 그렇게 살았으니까 알아요.
음, 네.
전에도 제가 얘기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결혼 생활 하면서 남편 탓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네. 음, 네네. 아, 네. 맞아요.
진짜 많이 했어요.
음.
뭐, 아, 너무 제가 우리 재산을 더 증식시킬 방법이 있었는데 그거를 뭐 남편 때문에 못했던 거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탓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제가 못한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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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내가 결단 내리지 못해서.
예, 예, 그런 것들을 보면 예, 저의 발전을 위해서 저는 과감하게 끊었습니다.
네.
예, 남 탓은 아니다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잘하셨습니다. 음, 음, 그쵸.
그거는 별로 위안도 안 되고요.
음,
푸념만 늘게 되고 남 탓을 과감하게 끊어버리는 게 나 자신을 위한 발전에 좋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아큐전전이라는 이 글에서도 보면 아큐라는 인물이 중국에 많았기 때문에 결국 중국이 어떻게 됐어요?
음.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뭐 청일전쟁 이후에 신해혁명도 별로 성공적이지 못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장제스도 별로 힘을 못 발휘했고, 그 다음에 마오쩌둥, 덩샤오핑 <laughs> 그때 가서 이제 중국이 개혁 개방을 하면서 지금 이제 발전된 관계로 간 거지.
덩샤오핑. 조금 예.
아마 류씨는 그걸 굉장히 비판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답답하게 생각했고, 이 소설이 나왔을 때 그 친구들이, 예, 우리 친구 사이 끊자. 이거 내 모습인 것 같다.
아, 아, 오.
나를 네가 비판한 거냐. 이런 친구들도 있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중국인들은 본인 자신들의 그 비슷한 점을 느꼈겠네요.
네. 느낀 거죠. 느낀 거죠. 이거 내 모습 같다라는 걸 느낀 거겠죠.
음. 우리는 아마 한국인은 약간 다른 DNA 있기 때문에 약간 덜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아큐 정전에서 이 큐가요.
예, 예.
약간 변발한 것 같이 보이지 않으세요?
어, 어, 전혀 뭐 연결 안 했는데.
이 대머리의 뒤에 끈 달린, 머리 끈 달린 거. 아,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아, 아, 네.
그래서 그 개혁당 할 때 왜 변발을 하라 그랬잖아요. 다 같이. 그래서, 예, 그래서 변발을 한 아큐 정전의 그 모습처럼 그렇게 해서 큐다.
아, 혁명당.
예, 혁명당. 예, 예.
혁명당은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닌가요?
변발을 해야 돼요.
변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그 변발령, 그게 이제 어떤 아큐의 모습 아니냐 해서, 예.
음, 그랬구나. 저는 여기서 아큐라는 인물도 재밌었지만, 마을 사람들도 참 재밌었어요.
음, 음, 음.
마을 사람들.
어떤 부분이요?
아큐도 굉장히 멍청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마을 사람들이 아큐랑 비슷하게 대응을 해요.
그쵸. 그쵸. 죽을 만해서 죽었겠지.
예.
뭐 이렇게 얘기하고.
예를 들어 아큐가 이제 조씨 일가의 일가라고 얘기하고 나서 무진장 얻어맞고 나오잖아요.
응, 음, 음.
근데 사람들 마음속에는 아큐가 조씨 일가일 수도 있어 하면서 아큐한테 좀 잘해줘요.
네. 잘해주고.
예. 그러다가 또 아큐가 장물아비가 돼갖고 물건을 좀 좋은 물건을 갖고 있으니까 조씨 일가에서도 그 지주, 그 지방에 잘해주잖아요.
응, 응. 네.
달래고. 그러다가 아큐가 또 혁명당에 하는 거 보니까 좀 멋있어 보여서 혁명당에 가입도 안 했는데 막 그런 비슷한 말을 하면서 돌아다니니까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존칭 써가고 막 그런 모습들 보면서 뭐 마을 사람들의 대응도 참 재밌었죠.
음, 음. 그런가 보다. 음, 음,
아큐랑 별반 다르지 않다.
음. <laughs> 똑같죠. 아, 또 그런 부분에서 또 느끼신 게 있었구나.
예. 네, 그런 부분들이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굉장히 가볍게 읽을 수 있었고, 예, 재밌게 읽었어요, 또.
네, 뭐 소설을 만약에 쓴다면 어떤 주제가 있지만 이렇게 풀어내는 방식이 이렇게 유쾌하다면 좋을 것 같아요.
유쾌하게. 음, 네, 그렇죠. 네, 문체가 정말 다르게 쓰여질 수 있다는 게 또 느껴지죠.
<laughs> 네, 예, 네,
같이 무거운 주제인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또 다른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